아이고, 얘네들을 어찌할 거예요? <laughs> 환장하겠네. <laughs> 얘네들이 지금요, 제 무릎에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지금 자고 있어요. 아니, 올라와 갖고 인제 올라와 갖고 인제 무릎에 눕더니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가 봐요. 아유, 안쓰러워 죽겠네 그냥. 네 마리 다 지금 제 무릎에서 이렇게 지금 자고 있어요. 지금 다 애기들이. 아이고야. 아무래도 내가 등치가 있으니까 폭신폭신하니 좋은가 보네요. 그죠? <laughs> 그나마 얘네들 지금 어, 연탄은 좀 묻어 있어도 발도 닦이고 그래 갖고 지금 이제 괜찮은 건데, 아이고, 큰일 났네. 나 길고양이 밥도 주러 가야 되는데. <laughs> 얘네들 일어날 생각을 안 하고. 정말 얘네들 언제까지 잔대나? 큰일 났네. <laughs> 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 무릎 있잖아요. 지금 베고서는 이렇게 평화롭게 자고 있어요. 어떡하면 좋아 얘네들을. <laughs> 올라오네? 아유 참 환장하겠다. 아휴, 환장하겠어요. 이렇게 자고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지금. 아유, 너무 이쁘다. 근데 일어나지를 못하겠어요. 어떡하면 좋아. 아유, 진짜 고양이 엄마가 됐네요 제가. 어찌 이런 아이들을 저버릴 수 있겠어요. 아유 세상에. 아유, 어떡하면 좋아 우리 애기들을. 고개도 못 들겠어요. 동영상도 잘 못 찍겠다. 아이고, 얘네들 좀 봐. 내가 푹신푹신하니 좋은가 보다. 등치가 있어서. 아이고 세상에. 넌 어떡하고 자고 있니? 얘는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. 어떻게 하고 있나. <laughs> 얘네들은 너무 귀여워. <laughs> 무릎에 딱 기대갖고. 아유, 우리 애기들 이렇게 무릎냥이들이니까 여러분, 어, 누가, 음, 고운님들이, 어, 고양이 예쁘신 분, 예뻐하는 분들이 품어가시면 우리 사랑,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애교를 많이 떨을 거예요. 자, 고운 밤 되시고요.